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소설 카모메 쇼쿠도 4편 105탄 영상을 통하여 이렇게 여러분과 소중한 시간 함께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본 영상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일본의 다양한 어휘와 관용표현 및 문법 활용의 보고인 일본어 소설에 나오는 문장을 재미나게 학습하기 위한 것으로 매번 영상에서 설명이 필요한 내용은 과거 영상들에서 이미 설명이 있더라도 가급적 다시 언급하여 종국적으로 일본어 구조 등의 내용 숙지에 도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아무쪼록 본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원저는 일본 소설 카모메 쇼쿠도입니다. 먼저 일본어 원문과 한국어 번역문을 읽겠습니다. 幸恵はすべての許可が下り、あとは現地に出発するという最終段階まで、父には黙っているつもりだった。下手にその前の段階で打ち明けると、技をかけられてギブアップさせられる可能性がある。 사치에는 모든 허가가 떨어지고 이제 현지로 출발한다고 하는 마지막 단계까지 아버지한테는 입을 다물고 있을 생각이었다. 섣불리 그 전 단계에서 털어놓으면 아버지가 기술을 걸어서 그녀를 포기시킬 가능성이 있었다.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휘 すべて는 모두, 전부라는 뜻으로 품사가 부사 또는 명사로 사용됩니다. すべて가 부사 또는 명사로 사용된 예를 보면 모두 잃다는 すべて失う이고 모든 사람은 すべての人입니다. 이와 같이 すべて가 명사로 사용될 때는 본문에서처럼 다음 단어와의 사이에 の가 들어갑니다. 다음 어휘의 한자는 한국어로 허가이고 일본어로는 許可라고 짧게 발음하고 許可는 허가, 허락함이란 뜻의 명사 또는 する 타동사입니다. 다음에 한자가 아래 하자가 들어있는 어휘는 아래로 내려오다, 관청 등으로부터 결정, 지시가 나오다는 뜻인 下りる에서 る가 빠지고 뒤에 쉼표가 온 것으로 앞단어와 이어서 許可が下り는 허가가 나오고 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현지이고 일본어로는 現地라고 읽으며 現地는 현지, 어떤 일의 현상이란 뜻입니다. 둘째 줄로 가서 한자가 한국어로 최종 단계이고 일본어로는 最終段階라고 읽으며 最終段階는 최종 단계, 마지막 단계란 뜻입니다. 이번 어휘에는 한자가 말없을 묵자가 들어있고 일본어로는 黙って라고 읽으며 黙って는 말을 하지 않다, 손을 쓰지 않고 가만히 있다는 뜻인 黙る의 태형으로 黙って는 말을 하지 않고 입을 다물고란 의미입니다.
つもり는 생각, 예정, 작정, 의도란 뜻입니다. 下手に에서 下手는 솜씨가 서투름, 서투른 사람, 어중간함, 어설픔이란 뜻의 명사 또는 형용동사이고 下手に는 섣불리, 어설프게란 의미입니다. 셋째 줄 복합동사의 한자는 칠타자와 밝을 명자이고 일본어로는 打ち明ける, 打ち明ける라고 읽으며 打ち明ける는 비밀, 고민 등을 숨김없이 이야기하다, 털어놓고 이야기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의 한자는 재주 기자이고 일본어로는 技라고 읽으며 技는 기술, 기법, 기량, 재주, 수모, 유도 등에서 수란 뜻이고 技をかけられて는 수를 걸다, 수를 쓰다는 뜻의 수고 技をかける의 수동형인 技をかけられる, 기술에 걸리다의 태형으로 技をかけられて는 기술에 걸려서란 의미입니다. ギブアップ는 항복하는 일, 손에 듦이란 뜻의 명사 또는 する 자동사이고 ギブアップさせられる는 ギブアップする 항복하다, 손을 들다의 사역 수동형으로 ギブアップさせられる는 직역을 하면은 그녀가 항복시켜지다 이고 자연스럽게는 그녀를 항복하게 하다 라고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幸恵はすべての許可が下り、あとは現地に出発するという最終段階まで、父には黙っているつもりだった。사치에는 모든 허가가 떨어지고 이제 현지로 출발한다고 하는 마지막 단계까지 아버지한테는 입을 다물고 있을 생각이었다. 첫째 줄에 あと는 남은 것은, 남은 일은, 이제는, 뒤는 이란 뜻이죠. 下手にその前の段階で打ち明けると、技をかけられてギブアップをさせられる可能性がある。 섣불리 그 전 단계에서 털어놓으면 아버지가 기술을 걸어서 그녀를 포기시킬 가능성이 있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幸恵はすべての許可が下り、あとは現地に出発するという最終段階まで、父には黙っているつもりだった。下手にその前の段階で打ち明けると、技をかけられてギブアップさせられる可能性がある。幸恵はすべての許可が下り、あとは現地に出発するという最終段階まで、父には黙っているつもりだった。下手にその前の段階で打ち明けると、技をかけられてギブアップさせられる可能性がある。
먼저 일본어 원문과 한국어 번역문을 읽겠습니다. いくら敏捷で武道の才能があると言われた幸恵でも、父には勝つ自信がない。秘密裏に着々と準備は進んでいたが、それに全く気づいていない父は、竹刀を手に素振りをしたり、近所を下駄で走ったりと武道を貫いていた。 아무리 민첩하고 무술에 재능이 있다는 사치라 해도 아버지를 이길 자신은 없었다. 그녀는 비밀리에 착착 준비를 해나갔지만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 아버지는 죽도를 손에 들고 휘두르거나 게다를 신고 근처를 달리거나 하며 무술에 전념하셨다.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휘의 한자는 한국어로 민첩이고 각각 민첩할 민, 빠를 첩자이고 일본어로는 빈쇼라고 읽으며 빈쇼는 민첩이란 뜻의 명사 또는 형용동사이므로 빈쇼데는 민첩하고 빈쇼나는 민첩한 그리고 빈시오니는 민첩하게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무도이고 일본어로는 부도라고 읽으며 부도는 무도, 무예, 무술이란 뜻입니다. 다음은 한자가 재능이고 일본어로는 사이노우라고 읽으며 사이노우는 재능이란 의미입니다. 다음에 아르토 이와레타에서 이와레타는 말하다라는 뜻인 이후의 수동형 이와레루, 말해지다의 과거형이고 아르토 이와레타는 직역을 하면 있다고 말해지는 이고 의역을 하여 있다고 하는, 있다는 이 자연스럽습니다. 둘째 줄에서 첫 번째 어휘 한자는 한국어로 자신이고 각기 스스로 자자와 믿을 신자이고 일본어로는 지신이라고 읽으며 지신은 자신감, 자신이란 뜻입니다. 다음 어휘의 한자는 한국어로 비밀리이고 일본어로는 히미치리라고 읽으며 히미치리는 비밀리란 뜻이고 히미치리니는 비밀리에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붙을 착자가 앞에 있고 뒤에 나오는 기호는 앞에 한자를 반복한다는 표시이므로 일본어로는 차쿠차쿠토라고 읽으며 차쿠차쿠토는 척척, 순조롭게란 뜻의 부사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나아갈 진자이고 일본어로는 스슨데 이타가라고 읽으며 스슨데 이타가는 나아가다, 진척하다, 진행하다는 뜻인 스스무의 태형, 스슨데, 진행하고 플러스 이루, 이때의 과거형 있다, 있었다 플러스 뭐뭐이지만의 뜻으로 쓰인 가로 된 어귀로 스슨데 이땅아는 진행하고 있었지만, 진행되고 있었지만 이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기운기자가 와 붙일 부자이고 일본어로는 키지이테라고 읽으며 키지이테는 깨닫다, 눈치채다는 뜻인 키즈크의 태형으로 키지이테는 눈치채고란 의미입니다. 셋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죽도이고 일본어로는 시나이라고 읽으며 시나이는 대나무를 쪼개 만든 칼, 즉 죽도를 뜻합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본디소자와 떨칠 진자이고 일본어로는 스부리라고 읽으며 스부리는 목검, 라켓, 골프채 등을 휘두르는 것을 뜻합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하타이고 각기 아래하, 실을 타자이고 일본어로는 게타라고 읽으며 게타는 일본 사람들이 신는 나막신, 게다를 뜻합니다. 넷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꿰관자이고 일본어로는 츠라누이테라고 읽으며 츠라누이테는 관통하다, 꿰뚫다, 관철하다, 일관하다는 뜻인 츠라누쿠의 태형으로 츠라누이테는 관철하고 일관하고 란 뜻이고 앞단어와 이어서 부도워 츠라누이테는 무술에 전념하고 란 의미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いくら敏捷で武道の才能があると言われた幸恵でも父には勝つ自信がない。 아무리 민첩하고 무술에 재능이 있다는 사치에라 해도 아버지를 이길 자신은 없었다. 秘密裏に着々と準備は進んでいたが、それに全く気づいていない父は、竹刀を手に素振りをしたり、近所を下駄で走ったりと武道を貫いていた。 그녀는 비밀리에 착착 준비를 해나갔지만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 아버지는 죽도를 손에 들고 휘두르거나 게다를 신고 근처를 달리거나 하며 무술에 전념하셨다. 셋째 줄에 竹刀を手に素振りをしたり에서의 たり와 近所下駄で走ったりと에서의 たり는 그러니까 たりたり가 나오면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뭐뭐이든 뭐뭐이든 이런 문형이지요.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いくら敏捷で武道の才能があると言われた幸恵でも、父には勝つ自信がない。秘密裏に着々と準備は進んでいたが、それに全く気づいていない父は、竹刀を手に素振りをしたり、近所を下駄で走ったりと、武道を貫いていた。いくら敏捷で武道の才能があると言われた幸恵でも、父には勝つ自信がない。秘密裏に着々と準備は進んでいたが、それに全く気づいていない父は、竹刀を手に素振りをしたり、近所を下駄で走ったりと、武道を貫いていた。
먼저 일본어 원문과 한국어 번역문을 읽겠습니다.
すべて準備は整った。ティモさんが役所のお偉方に武道を教えていて、その関係で一番肝心なところに太鼓判に等しい価値のサインがもらえたのもとてもありがたかった。ティモさんからは、うちには泊められないけど歓迎するという手紙ももらった。 모든 준비는 갖추어졌다. 끝났다. 헬싱키에 있는 티모시가 관공서의 높은 사람에게 무술을 가르치고 있는 관계로 가장 중요한 서류에 확실한 보증과 마찬가지 가치가 있는 사인을 받아낼 수 있었던 것도 매우 다행스러웠다. 티모시로부터는 우리 집에 머물 수는 없지만 환영한다는 편지도 받았다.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가지런할 정자이고 일본어로는 整った라고 읽으며 整った는 필요한 것이 갖추어지다는 뜻인 整う의 과거형으로 整った는 갖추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역소이고 일본어로는 役所라고 읽으며 役所는 관청, 관공서란 뜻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위방이고 일본어로는 お偉方라고 읽으며 お偉方는 높으신 분네들 이란 의미입니다. 둘째 줄의 어휘는 한자가 간심이고 각기 간간, 마음심자이고 일본어로는 肝心な라고 읽으며 肝心な는 가장 중요한, 매우 중요하여 빼놓을 수 없는 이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태고판이고 각각 클 태, 붙고, 판단할 판자이고 일본어로는 太鼓判이라고 읽으며 太鼓判은 큼직한 도장, 확실한 보장이란 뜻의 명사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무리등자이고 일본어로는 等しい라고 읽으며 等しい는 동등하다, 똑같다, 동일하다, 마찬가지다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가치이고 일본어로도 발음이 비슷해서 価値라고 읽으며 価値는 가치란 뜻입니다. 셋째 줄에 もらえた는 받다는 뜻인 もらう의 가능형 もらえる, 받을 수 있다의 과거형으로 もらえた는 받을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다음 ありがたかった는 감사하다, 고맙다, 다행스럽다는 뜻의 형용사 ありがたい의 과거형으로 ありがたかった는 감사했다, 다행스러웠다는 뜻입니다. 넷째 줄 어귀는 한자가 머무를 박자이고 일본어로는 泊められないけど라고 읽으며 泊められないけど는 숙박시키다, 묵게 하다는 뜻인 泊める의 가능형 泊められる, 묵게 할 수 있다 의 부정형 泊められない묵게 할 수 없는 플러스 뭐뭐이지만의 뜻인 けど로 된 어기로 止められないけど는 묵게 할 수는 없지만 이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한국어로 환영이고 각기 기뻐할 환, 맞을 영자이고 일본어로는 歓迎라고 읽으며 歓迎는 환영이란 뜻의 명사 또는 する 타동사입니다. 마지막 어휘 もらった는 もらう 받다의 과거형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すべて準備は整った. 모든 준비는 끝났다. ティモさんが役所のお偉方に武道を教えていて、その関係で一番肝心なところに太鼓判に等しい価値のサインがもらえたのもとてもありがたかった。헬싱키에는 티모시가 관공서의 높은 사람에게 무술을 가르치고 있는 관계로 가장 중요한 서류에 확실한 보증과 마찬가지 가치가 있는 사인을 받아낼 수 있었던 것도 매우 다행스러웠다. 여기서 둘째 줄에 肝心なところに 그래서 ところ는 그 장소, 부분, 어떤 점, 경우, 바로 그때 등의 뜻이 있고 여기서는 부분이란 의미입니다. ティモさんからはうちには泊められないけど歓迎するという手紙ももらった. 티모 씨로부터는 우리 집에 머물 수는 없지만 환영한다는 편지도 받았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すべて準備は整った。ティモさんが役所のお偉方に武道を教えていて、その関係で一番肝心なところに太鼓判に等しい価値のサインがもらえたのもとてもありがたかった。ティモさんからは、うちには止められないけど歓迎するという手紙ももらった。すべて準備は整った。ティモさんが役所のお偉方に武道を教えていて、その関係で一番肝心なところに太鼓判に等しい価値のサインがもらえたのもとてもありがたかった。ティモさんからは、うちには止められないけど歓迎するという手紙ももらった。
이상으로 일본 소설 카모메 식당 4편 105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울러서 여러분의 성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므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항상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